자, 여기 어딘지 아시겠나요? 오늘은 좀 특별한 곳에다가 베이스 캠프를 지어볼 겁니다. 우리가 앞쪽에다가, 전초기지 앞쪽에다가 많이들 짐을 늘어놓고 사는데 이렇게 안쪽에다가 캠프를 지을 수 있더라고요. 넓진 않아도 아늑하죠? 어, 요거는 외국 유튜브를 하시는 분 영상을 보고 따라서 만들어 봤어요. 넓지 않게 기지를 꾸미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어, 자원 분석기도 바로바로 사용하고 소박하게 공간을 꾸밀 수 있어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공간이 넓지 않아도 있을 건 다 있죠? 육포 건조대나 이런 것들 큰 가구들은 집 밖으로 따로 공간을 만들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같이 만들어 보실까요? 굴 쪽으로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지금 이미 기지가 열려있는 상태니까 기지를 통해서 들어오셔도 됩니다. 어, 원래는 기본판을 가지고 와서 해보려고 했는데 여기서의 포인트는 살짝이라도 내부로 걸쳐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된 것 같아 라고 해서 줄기 바닥을 연결해 주고 싶었는데 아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큰 바닥을 철수를 하고요. 절반이나 사분의 일 바닥으로 다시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 가면서 각도를 맞춰보면은 이렇게 딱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처음 깐 바닥부터 해서 연결이 쭉 되기 때문에 어, 바닥면의 각도를 조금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건축이 안 돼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밖에서 보이는 쪽이 바로 이곳이죠? 깔아주고, 자, 지금부터는 요 자리를 기본으로 해서 바닥을 쭉 깔아주면 됩니다. 큰 판으로 쭉쭉 깔아줄게요. 연결, 연결. 잡다한 것들이 가려지니까 오히려 약간 높게 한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큰 판 먼저 쭉 깔아주고, 만약에 큰 판이 안 된다 그러면 절반 판으로 되는 곳을 좀 찾아봅니다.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사분의 일 판으로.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돌리면 이렇게 또 되기도 해요. 그래서 처음 딱 나왔을 때 빨간색으로 안 된다고 나오셔도 일단 한번 돌려봅니다. 돌리니까 또 되죠? 그래서 되는 지점을 먼저 좀 찾아보고 그걸 기준으로 또 옆으로 연결을 해주면 원래는 안 된다고 했던 곳이 또 연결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깔아줍니다. 되는 쪽 먼저 착착 깔아주고요. 돌리면은 아까 안 된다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또 되죠. 그래서 전체를 다 깔아줍니다. 기왕이면은 큰 판으로 하는 게 좀 더 수월하기는 하니까 큰 판을 먼저 대보기는 하는데, 만약에 안 되면은 작은 판을 쭉쭉 연결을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깔끔하게 깔아줄 거예요. 구석구석 깔아주고 자원 분석기 밑에도 다행히 잘 깔아집니다. 돌려가면서 위치를 찾아줄게요. 희한하게 왼쪽은 됐는데 또 오른쪽이 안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절반판이.
돌려가면서 깔아주고, 아이고, 잔디를 깔아버렸네요. 자, 여기는 계단을 놓고 싶었는데 도토리 계단이 안 되고요. 음, 잔디 반 계단도 설치가 안 됐습니다. 아무래도 왼쪽에 있는 바위 때문에 안 되는 것 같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러면 경사가 있는 지붕을 깔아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클로버 지붕을 설치를 해봅니다. 오른쪽이 되길래 되나 보다 했는데 역시나 바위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그래도 입구는 경사가 좀 있으면 좋은데 싶어서 포기를 못하고 있다가 차라리 클로버 지붕? 경사가 똑같은? 오, 다행히도 클로버 지붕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I have to give young ones some independence.
자, 그 다음에는 재료로 설치. 자, 이제부터는 무한 노가다의 반복입니다. 하도 나무를 베었더니 <laughs> 베어져 있는 곳이 많고요. 이게 자고 일어나면 다음날 바로바로 젠이 되는 게 아니라 한 이, 삼 일 밤이 지나야 젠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몇 군데를 정해놓고 다행히도 근처에 이렇게 나무들이 있어서 돌려가면서 나무를 베어주면서 파밍을 했던 것 같아요. 민들레도 당연히 잡초줄기를 주기는 하는데 민들레는 생각보다 양이 많지 않고요. 이렇게 빨간색 허스키 나무라고 적혀있는 얘가 좀 많이 줍니다. 그래서 버기로 열두 개씩 옮길 수 있으니까 적재대에 가득 쌓아주고 손에도 열두 개를 들고 가면 됩니다. 이렇게 들고 출발!
아, 이때 너무 기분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어, 쉬는 곳은 공간을 분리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저쪽 캐비넷 있는 쪽을 침실로 사용을 하려고 해요. 벽을 세워봅시다. 다행히도 벽도 설치가 잘 되네요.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벽도 얇은 벽이 있죠. 좋아요. 공간을 좀 가늠해 보니까 이쪽에 침대를 놓으면 될 것 같아서 침대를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머리가 가려지면 안 되니까 조심조심. 됐어요. 다리 쪽이 좀 캐비넷 안쪽으로 들어가기는 했는데 괜찮습니다. 입구가 좀 좁은 것 같아서 이거를 좀 얇은 판으로 바꿔주려고 해요. 세로 반벽으로 이렇게. 나쁘지 않죠? 조명을, 천정 조명을 가렸더니 갑자기 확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조명을 여기저기 설치를 해줍니다. 어우, 벌써 너무 좋잖아요. 벽걸이 조명도 설치해주고. 좋아요. 일단 건축은 조명이 팔십 퍼센트 정도를 <laughs> 차지하는 것 같기 때문에 일단 조명 색만 바꿔도 예쁩니다. 천정도 클로버로 지붕으로 설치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천정 조명 있는 부분을 가려줬어요. 얘도 역시나 사분의 일 같이 이용해서 설치를 해줍니다. 바닥이 유난히 한 군데가 메꿔지지 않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선반을 이용해서, 아, 선반은 아니죠. 반벽을 이용해서 가려줍니다. 아니면 나중에 물건 같은 걸 그냥 올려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전집에서도 바위 때문에 바닥에 안 깔리는 구간이 있었는데 무당벌레 박제 같은 걸로 깔아주니까 괜찮았거든요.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고, 이렇게 벽으로 세워서 그냥 안 보이게 와, 와, 와 이러는 거야. 벽이 없어가지고 <laughs> 벽이 없으면 액자 설치를 못하네요. 이렇게 침대 옆쪽에다가 액자도 하나 설치해주고요. 이번에는 주방 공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도 설치가 안 되면은 작은 걸로 요모조모 짜임새 있게 공간을 나눠줘야 하는 것 같습니다. 조리대하고 뭐 이런 것들을 놔야 되기 때문에 저 뒤에 있는 간판을 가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설치가 안 되길래 가장 작은 벽으로 채워줍니다. 이 위에 안 올라와. <laughs> 아니, 될 것 같은데 안 돼. 자, 일단 아래쪽은 됐고요. 위쪽은 음, 길다란 걸로 줄기 반쪽 벽 다행히 설치가 되었고요. 또 왼쪽은 또 안 돼, 또. 여기는 돌려도 안 되더라고요. 여긴 또 갑자기 돼. <laughs> 이러니까 돌리는 걸 포기를 못 하겠어. 음, 안 되겠다 싶어서 소나무 벽이 또 설치가 됩니다. 사분의 일 벽이. 그래서 소나무 벽으로 교체를 해보려고 해요. 어우, 다행입니다. 됐다, 됐다. 됐다. 이쪽에도 똑같이 소나무를 하고 싶었는데 설치가 안 됐습니다. <laughs> 이게 원래는 건축을 하는 공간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저런 변수가 좀 생기는 것 같기는 해요. 어, 됐죠? 여기는 끝까지 안 돼가지고 나중에 삼각으로 사분의 일 삼각벽으로 설치를 해줬어요. 자, 이번에는 정리함 쭉 진열을 해주려고 합니다. 이거 전에 건축할 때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정리함은 나중에 진열할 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재료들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고, 자, 정리함을 선반을 이용해서 어, 진열을 하시려면 아래쪽부터 채워줘야 됩니다. 위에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으면 아래쪽 공간에 정리함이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맞춰서, 자, 요거 일단 치워 놓을게요. 잘 맞춰서. 그렇지. 공간이 좁을 때는 일 인칭으로 바꿔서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 가운데 거 하나가 약간 빼도록 <laughs> 기왕이면은 어, 맞, 맞춰서 자, 이렇게 재료를 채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선반을 올려줍니다. 잔디 반층짜리. 이거 줄기로 뭐 하셔도 당연히 되겠죠. 설치해주고 위쪽에도 보관함. 보관함을 이렇게 정면에 입구가 보이듯이 하셔도 되고요. 구십 도로 꺾어가지고 어, 옆면으로 진열을 하시면 더 많이 촘촘하게 정리함을 아이고 아이고 나열할 수 있어서 그렇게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유난히 여기가 잘 안 되더라고요. 아, 마음이 불편해. <laughs> 이런. 아, 일단 어, 이 정도면은 이게 똑같은 잔디인데 어떤 잔디는 또 수평이 잘 맞고 어떤 거는 또 빼또롬하고 그러더라고요. 이것도 방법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도 채워주고요. 조명도 설치해주고 얼추 되어가는 것 같죠?
내가 들여놔야 되는 가구들을 생각을 해서 공간 분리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뭐 공간이 넓지 않아서 그런지 어렵지 않게 가구들을 채울 수 있었습니다. 워낙 아이디어들이 좋으시니까 다양한 인테리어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영상을 만드는 시점이 어, 저는 아직 엔딩을 보지 않은 시점이에요. 그래서 인테리어 소품이나 가구들이 다 해금이 되지 않았을 수도 있어서 저보다 더 레시피가 많으실 수도 있거든요. 재밌게 연출을 해보시면 좋겠네요. 이쪽에도 벽을 세워줍니다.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원래 바닥에 있던 테이블이나 이런 것들을 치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어, 지저분해 보이는 것들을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간이 나무 벽을 설치를 해주고 했습니다. 가구들도 배치를 해주고요. 요거 좀 나중에 나온 냉장고 같은 건데 음식 안 상하게 해주는 냉장고인데 이게 되게 가구스럽고 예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요거를 쪼로록 놔도 굉장히 예쁠 것 같긴 했습니다. 앤티크한 느낌도 나고요. 입구 쪽에도 벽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아니, 반대편엔 또 이게 안 되더라고요. <laughs> 네. 정말 그럴 때는 사분의 일로 채워줘도 됩니다. 돌려가면서 비슷한 느낌이 나는 벽들이 있잖아요. 가로로 긴 것도 있고 사분의 일도 있고 뭐 그런 식이라서 되는 것들을 찾아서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 여기 됐고 이렇게 모서리 부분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분의 일 벽으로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 삼각형. 나이스. 얼추 가려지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도 삼각형으로 설치 됐죠? 모서리도 가려줄 거예요. 이렇게. 어우, 너무 예쁘죠? 이거 꽃잎으로 만드는 분색인데 꼭 축음기 같지 않아요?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서 소파 옆에다가 연출을 해주었습니다. 사실 저한테는 메인 베이스 캠프가 있고 해서 기능적인 것보다는 연출을 좀 해보고 싶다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좀 다양하게 꾸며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여기는 무기 벽걸이인데 전집에서 설치를 못 해봤어요. 처음 해봤는데 이렇게 쪼로록 무기를 설치를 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 본진에다가도 해놔야 되겠습니다. 벽 가득 무기들을 이렇게 설치해 놓으면 또 멋있을 것 같아요. 자, 얼추 되었죠? 자, 그럼 들어가 볼까요? 자, 들어오시면은 여기 무기 걸이대를 이쪽으로 옮겨놨습니다. 이쪽이 주방용품 놓은 곳이고요. 당연히 자원 분석기는 잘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저쪽에 모서리 같은 부분이 사분의 일 벽이 또 안 되고 그러면은 이렇게 삼각 사분의 일 벽으로 마무리를 해줬더니 그래도 얼추 좀 가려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놨고요. 이쪽으로 공간 분리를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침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잠을 자고요. 벽걸이도 걸어주고, 요거 만들면은 이 버튼 누르시면은 그림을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에 나오는 것들이 그 구입을 하는 것 같아요. 사이언스 점수로. 그래서 이쪽에도 신문처럼 되어 있는 그림을 선택해서 넣어줬고요. 그리고 건너편에는 이 바닥에 저런 것들을 지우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벽으로 좀 이렇게 가려줘서 시야를 좀 가려줬고요. 그리고 테이블 같은 것도 놓아줬습니다. 그리고 이거 오미넌트 툴은 안 가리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서 그냥 뒀어요. 음. 기지 느낌이 확실히 나죠. 그리고 천장에는 클로버로 이렇게 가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정리대 이렇게 쭉 놔줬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쉬는 공간. 공간이 넓지는 않아서 뭔가를 많이 놓을 수는 없는데 그래도 필요한 것들, 초반에 필요한 것들을 간단하게 사용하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좀 독특한 느낌이 들어서 만들어 봤고요. 어, 초반에 하시는 분들은 잔디 바닥밖에 없을 수 있는데 그래도 잔디 바닥도 나름 또 느낌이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러면 재미있는 건축들 하시고요. 그라운디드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요 바깥에도 이제 건물들 지어주고 연결해주면 꽤 넉넉하게 쓸 수 있겠네요.